이백십구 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뭐 일 차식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 차식이 있으면은 당연히 뭔가로 정리해서 대입이죠. 오른쪽에 딱 보니까 z만 엑스와이로 바꿔주면 뭔가 좀 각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z만 우변으로 넘기면은 z가 x 플러스 이와이가 되고 이것을 여기다 대입해 보는 거죠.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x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이라고 썼는데, 아니 여기랑 여기 보니까 어때요? 여기도 x 플러스 이와이가 보이죠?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이와이가 보이거든요. 그럼 요거 요거 요게 좀 쉽게 쓰려면 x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두 번 쓰면 돼요. 이렇게. 그쵸? 그래서 이걸 공통분모로 묶으면은 x 플러스 이와이라 묶고 앞에 나온 x 더하기 x 플러스 이와이니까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죠. 요게 인수분해 다 된 건데 답에 보시면 이거는 없고 여기가 대신 z로 바뀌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당연히 그렇게도 쓸 수 있겠죠. 이해되시죠?